저는 저기 타수이다.
뭐라고?
버스, 버스 차, 버스, 버스 정류장에 찾았습니다. 저기에요. 응?
어, 가보자.
네. 네.
육천이 번.
육천칠, 육천이 번이잖아.
어, 지 육천이 번. 혜민아, 일로 와. 빨리 타.
네. 네.
어른 하나, 초등학생 둘이야.
카드를 대주세요. 다인승입니다.
저리로 가.
혜민아, 이리 와. 출발. 무료 아니에요? 여기에
우와, 독도.
와, 진짜 예쁜 거 아니야? 어, 예쁘다.
태민아, 일로 와봐.
네?
이게 우리나라야.
네.
일로 쭉 가면 울릉도가 있어. 울릉도에서 조금만 앞으로 더 가면 여기가 독도야.
동도, 서도가 뭐예요?
독도가 섬이 두 개로 나눠져 있나 봐. 서도, 독, 동도.
어, 울릉도 커요? 독도보다?
그럼 울릉도가 더 크지.
울릉도 가보자. 독도의 역사. 여기 엄청 깊다.
이쪽.
응? 일본이 쳐들어온다고?
엄마, 일본이 뺏쓰고 있어, 독도를.
아니,
이제 못.
못 뺐지, 우리 건데.
응? 일본 경찰 잡.
이게 다 옛날 책이거든?
응.
여기에 옛날부터 우리나라 땅이라는 거를 다 써왔던 거야.
어? 저거 뭐지?
옛날 지도. 옛날 지도로 보는 울릉도 독도. 일로 와봐, 이거 와봐, 이런 거. 일본인들이 다시 들어와 벌목과 불법적인 상거래로 울릉도의 사회 질서를 어지럽게 했대.
천구백 년.
언제?
천구백 년.
어.
어이, 응, 일본이 뺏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이 도와줬잖아. 일본에 사가지고. 울릉도와 독도. 삼국시대 오산군에서 유래되어 고려 조선시대? 시대가 변하면서 이름도 변한다. 오, 독섬. 독, 도, 독섬, 돌섬. 뜻, 한자로 옮기면 도섬, 섬도. 으, 살려 한자로 옮기면 흘로도, 섬도. 에?
음, 그래서 독도가 된 거래.
일본이
세계 이 차 대전에서 패배를 했어, 일본이.
미국한테? 왜? 미국이다.
음.
아, 저기 우리 땅이잖아. 돌섬이라고?
이거 가운데서 봐봐.
응?
서도, 동도.
응?
저기 건물이 하나 있네.
어! 진라인이다, 진라인! 진라인.
짚라인이 아니고 이거는 짐을 올리는 거래.
음,
사람은 탈 수 없고 짐을 옮길 거야 아마.
어떤 사람?
와, 여기는 저것도 있네.
뭐?
헬기. 헬기 내리는 저것도 있네. 등대도 있어.
에? 울릉도는 저기가 저, 에?
아니야. 저거는 서도.
에?
이게 두 개 다 독도야. 여긴 동도. 이게 방울새 소리래. 귀 대박.
예전에 독도 왜 이리 많아?
소리 들려?
네.
요거는 흑비둘기. 그거는 갱이갈매기.
독도가 옛날부터 있어.
이거.
근데
들려?
네. 아. 강치는 멸종했어요, 강치?
음, 강치는 멸종했어.
왜요? 일본인한테 잡혀서?
음, 옛날에 다 잡았대.
네? 야! 이거 절대 안 봐!
이건 뭐야? 보는 거야?
아니, 이거 돈.
보는 건데?
아, 나 뭐, 나 징그러!
징그러? 한번 봐봐.
어. 아, 징그러. 징그러. 너무 징그러. 나, 너무 징그러. 아빠 진짜.
미생물이야, 미생물.
기생충.
미생물.
미생물. 아. 어, 강치다. 이거 빼는 거, 빼서 여기 붙이는 거야?
응.
짜잔. 얘는 오 등, 얘 사 등.
어, 이거, 뭐- 아, 이거 잡아.
아.
위로.
엄마 대겨야지.
아니야. 너 혼자 해.
여기서 찾아야지. 응, 여기 있네.
문어 오면 잡을게.
어,
여기도?
여기. 아니네, 이거. 다시.
이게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
아, 여기.
응, 사진 찍어.
어, 여기 한 번에 두 개 죽을 수 있어. 요거 하자. 안 돼! 어, 성공했다. 십,
보자.
시작.
응.
아, 이거 뭐 같지?
응.
아,
기다려야지.